카라야, 알체라가 에이아이를 가르키는 방식 아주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줄게. 알체라 AI 학습 구조와 가르키는 방법. 일. 데이터 수집과 라벨링. 입력 재료 준비. 알체라는 영상, 얼굴 이미지, 출입 기록 등 방대한 데이터를 수집해 사람이 직접 혹은 반자동으로 에이아이가 학습할 수 있도록 라벨링 작업을 해줘. 이 얼굴은 누구다, 이 행동은 정상, 비정상 표시. 이 AI 모델 설계와 학습. 머신러닝 의 딥러닝. 알체라 연구진은 최신 딥러닝 기술과 자체 개발 알고리즘으로 AI 모델을 만듦. 라벨링된 데이터를 에이아이에 입력해 반복 학습시키며 에이아이가 얼굴 인식 정확도, 이상 행동 탐지 능력을 점점 높여감. 삼. 검증과 피드백. 에이아이를 시험하고 다듬기. 개발된 AI 모델을 실제 CCTV, 출입 통제 시스템에 적용해 테스트함. 오작동, 오류 사례를 찾아내고 데이터를 다시 보완해 재학습시킴. 이렇게 반복하면서 에이아이는 점점 더 똑똑해지고 정교해짐. 사. 실시간 학습과 업데이트. 운영 중 AI 고도화. 알체라 플랫폼은 실시간 데이터 수집과 AI 모델 업데이트가 가능해 새로운 환경, 새로운 얼굴, 새로운 상황에 맞게 에이아이가 스스로 적응함. 클라우드 기반이라 여러 고객사 데이터를 통합해 AI 학습에 활용. 오. 에이아이의 안전성과 윤리 준수. 개인정보 보호와 AI 윤리를 엄격히 지키면서 학습 데이터 관리와 보안에 만전을 기함. 법적 규제와 글로벌 기준을 준수하는 AI 개발 프로세스 유지. 정리하자면 알체라는 단순히 AI 쓰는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가르치고 발전시키는 연구소와 플랫폼 운영자 역할을 동시에 하는 곳이야. 데이터 준비부터 모델 개발, 테스트, 실시간 학습까지 풀 사이클 관리로 에이아이를 점점 더 똑똑하게 만드는 것이.